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코인 솔라나입니다. 네, 솔라나 9월 말부터 상승세 이어지며 전고점 근처까지 근접했다가 이렇다 할 움직임 보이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틀 연속 순매도 물량 많이 나오면서 도합 15% 정도 빠졌었는데요. 27만 5천원 선을 지지선으로 다시 매수세 붙으면서 8% 회복해 줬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오늘 1.3% 폭으로 눌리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현재 29만 3,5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현재 솔라나 관련해서요, 요거 꼭 알고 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요, 솔라나는 현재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승세로 전환돼서 가격 쭉 올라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ockup 해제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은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바로 팔 수 없어요. lockup이란 게 걸려있기 때문인데요. 이 lockup이 해제가 되어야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팔 수 있는 거죠. 근데 팔 수 있게 되는 거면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고요? 네, 맞아요. 매도 물량이 많아지는 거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중요한 건요, 가격이 떨어지기 직전 구간까지는 가격이 오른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나 세력 입장에서는요, 매도가 가능해지기 전에, 그러니까 lockup 해제일이 오기 전에 최대한 가격이 올라있길 바랄 거예요. 왜냐면요, 비싸게 팔고 싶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그를 위한 움직임과 압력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보통 lockup 해제일이 다가오면서 가격이 상승하다가 lockup 해제가 딱 되면 물량이 쏟아져 나오며 가격이 폭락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솔라나도요, lockup 해제 직전까지는 상승세로 전환돼서 당분간 이어져 줄 거예요. 재단과 세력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lockup이 풀리는 순간 세력은 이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처분할 거고 가격은 그렇게 다시 폭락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요, 여러분, 바로 정보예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아는 사람들은 급등한 가격의 코인을 팔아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올리는 거고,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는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이 구간에서 손해를 보는 거죠. 자, 그렇다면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점은 솔라나 정확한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이고 재단이 올리기로 작정한 상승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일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죠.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게 해준 거였죠. 그래야만 투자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가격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세력과 함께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요, 이런 정보를 쉽사리 공개하거나 공유할 리가 네, 없죠. 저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놀아났고 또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실시간으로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저는 더 이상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눈뜨고 볼 수 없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어렵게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솔라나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정한 상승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저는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lockup 해제 관련 정보들이요, 좀 워낙에 극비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그냥 냅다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여기저기 남용하면서 뭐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전부 사기니까요. 절대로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을 지금 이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솔라나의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들은 010-8420-6380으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정보 정리해서 요렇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을 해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lockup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lockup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솔라나 정리를 좀 해보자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